아, 잠이 확 깨네. 아, 솔직히 아까 졸렸는데 잠이 존나 확 깨버리네.
오, 사이비병원 탕비실에 찐 야식. 사이비병원 직원들도 사람은 아, 너희 모두 맛있게 먹으면 애초에 그러니까 야식은 살이 안 찐다.
닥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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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.
안 들려.
오케이.
오호! 젓가락 찾았어요. 한 세트면 될까요? 돼도 근데 젓가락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하죠? 누가 쓰는 건가요? 몰래요? 귀신들 불쌍하네요.
닥쳐.
그건 그 귀신들 좀 공감력이 풍부하다고 해줄래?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찡길 이제 호식장? 그것만 한 유해? 귀신들 시체를 찾으란 말씀이세요? 태우다니.
집중해라.
인형이 탕비실 가스레인지 화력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은 폐기물 처리장.
한번 걸린다.
까짓거 한번 해보자.
말 뒤지게 많네. Mission success. 폐기물 처리장.